2020년 섣달 금문년 전 세계가 피에 물든다. 금융위기에 천재지변, 어지러워져만 가는 이 세계에 갑자기 나타난 냥코 군단. 대통령, 슈퍼맨, 레드드래곤, 악마왕 사탄, 제일 센 한국의 여성. 일단 강해 보이는 것들을 나열해봤지만 그 녀석들의 진군을 막을 수는 없다. 솔직히 한국의 여성이 이기지 않나요? <laughs> 그러고 보니 냥코들의 기발한 모습에 감명을 받아 어딘가의 나라에서는 여러가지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듯하다. 지금부터 자기 나라가 멸망할지도 모르는 시기에 참 느긋하다. 얼마 전에 편지를 보내려고 마음먹고 편지를 쓰기 시작했는데 오랜만에 글을 썼더니 내 글자가 너무나도 지저분해서 도중에 던져버렸던 게 생각난다. 애시당초 누구에게 보낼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썼던 게 실패의 원인이다. 어렸을 때 장래희망은 잘나간 아이돌이라고 말하고 다녔는데 지금 생각하니 부끄럽다. 뭐 근데 이분 데뷔라면 간단히 할 수 있었을 것 같다. 돈만 있으면 사랑 따위 필요 없어? 네, 아니요. 뭐가 정답인지 솔직히 어느 쪽인지 상관없지만 단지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것은 냥코 군단은 그렇게 나쁜 녀석들이 아니야. 이거니? 이거 하려고 그렇게 한 거니? 냥코 대전쟁! 오늘의 해볼 게임은 냥코 대전쟁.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고양이 무트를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죠? 맴매 선생을 깨야죠? 받고. 22개? 오케이, 감사. 귀여워! 아, 미션. 뚠뚜뚠, 뚠뚜뚠, 뚠뚜뚠. 토토야, 왔니? 오, 3개? 오! 오케이. 나 EX 캐릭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뭘 살까? 뭘 살까? 피보는 안 되고, 뭘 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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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상상.
스커트를 살까 팬티를 살까? 그래. 무사다! 띵! 와. 를 해방했다. 고양이 무슨 안녕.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이걸 할 건데 이걸 못 깨겠어요. 보세요. 보면 알 거예요. 빨간 쪽이죠. 아니 왜 그러냐면 물개 계속 막혀가지고. 띵. 왜 빨간 쪽이 강하게 있지? 아, 놈놈놈한테도 져. 빨간 쪽이 엄청 강하다라고 나와 있어서 뽑았거든요. 학! 오, 데미지 얼마네? 700원짜리 나오면서 EX. 빨간 쪽이 강한 것부터 나열했는데, 빨간 쪽이 강한 거만 나열했거든요. 그냥 무사는 지금 써보는 거고 얼마나 어려울지 아실 거예요. 이거 아닌데? 아, 오, 돼지 넉백. 좀 돈을 좀 모아둡시다. 벽고 돈을 좀 모아둡시다. 나왔다. 얘가 그 미쳐버린 물개예요. 미쳐버린 물개. 넉백 됐어 아까. 그 드래곤 뽑아야 하나? 봐봐, 계속 밀려. 얘를 이제부터 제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미친 물개. 미친 물개야 얘가. 아니 계속 빨간 쪽 엄청 강하다 엄청 강하다 이랬는데 못 깨, 못 깨. 빨간 쪽이 엄청 강하다면서.
봐봐, 다 밀려, 다 밀려. 이게 체력 한 8천 만은 될라나? 아니, 그리고 봐봐. 성체력이 54,000이야. 야, 그러면 성체력은 1로 해줘, 1로. 어? 야, 여기서 견습생 슬냥이포 나왔으면 진짜 꿀인데. 견습생 슬냥이포. 그럼 다 넉백해주고 말이야. 어? 그럴 수 있을까? 빨간 쪽에 엄청 강한 녀석들만 붙였거든. 물고기 잡는 칠복신. 아, 제발. 아니, 칠복신. 이거 지금 밀리면은 칠복신이 넉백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양코는 뒤로 가기 버튼이 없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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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죽었어, 물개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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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한 마리 죽었어, 한 마리 죽었어. 예. 그래, 희망은 있는 거야. 칠복신 두 마리야. 그래. 칠복신 두 마리. 그렇지, 물개 하나 더 죽었어. 클리어할 수 있겠다. 제발, 여러분, 희망을 주세요. 제 영상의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희망을 주세요. 좀 자를게요. 좀 자를게요.